여러분, 직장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요일이 언제인지 아시죠? 월요일이죠. 월요일. 월요일인데 그 현대사회 말로 월요병이라는 게 있습니다. 월요병. 이상하게 주일 때까지만 막 힘이 넘치다가 월요일이 딱 되니까 힘이 쫙 빠지면서 아프게 되는 거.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월요일이 영어로 뭔지 아시죠? 먼데이. 그거를 먼데이라고 합니다. 제발 좀 멀리 오라고, 빨리 오지 말라고. 하고 싶은 일만 하다가 월요일이 찾아온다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월요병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아마 모든 사람이 다 소원인 것 같아요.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만 하면 사는 걸 굉장히 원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원하는 게 여행, 아니면 운동, 아니면 쇼핑, 아니면 먹기 등등 하고 싶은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뭘 제일 하고 싶으시죠? 그냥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아니면 사랑하는 이들과 여행 다니는 거? 좋은 시간 보내는 거? 그리고 재밌는 영화 보는 거. 그렇죠? 때로는 우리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해야 하는 일들보다 더 집중할 때가 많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하고 싶은 일이 참 많다는 증거죠. 하지만 여러분, 저희 삶은 어떻습니까? 저희 삶은 굉장히 분주하죠. 해야 하는 일들도 많고 또 하고 싶은 일들도 많고, 또 어쩔 때는 해야 하는 일들만 하다가 시간이 다 가기도 하죠. 때로는 해야 하는 일들만 하다가 저희가 진짜로 꼭 해야 하는 일들, 꼭 집중해야 하는 일들 놓치기도 합니다. 너무 분주해서, 너무 바빠서. 여러분, 우리의 하루의 일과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루의 일과. 저는 어떻게 보면은 저희 교회에 처음에 이제 출근하게 돼서, 아, 9시다. 열심히 준비해야지. 하나님 말씀 보고 회의하고 하나님 말씀 준비하고, 자, 잠깐 쉬자. 딱 보니까 4시 반이네. 퇴근해야 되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하루가 굉장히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뭐 한 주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한 주. 아, 오늘 월요일이지. 최선을 다해서 한 주를 몰아보자. 하루가 끝났네. 화요일이지. 수요일이지. 벌써 금요일이네. 내일 토요일이지. 주말 잘 보내야지. 내일 주일이네. 내일 또 월요일이네. 이렇게 되죠. 한 달, 한 해. 굉장히 시간이 빠릅니다. 제가 베트남에 온 지 벌써 2달이 됐어요. 도대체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벌써 2달이 됐어요. 가끔씩 성도님들께서 저한테 베트남 적응 잘하셨어요? 웃으면서 네. 한 속으로는 제가 뭘 했지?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요. 이마만큼 저희의 일상이 굉장히 분주, 굉장히 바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께 질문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하고 싶은 일들 가운데서 하고 싶은 일이 굉장히 많고 해야 되는 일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여러분 순위를 매긴다면은 예배는 과연 몇 번째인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성도들과 다 함께 찬양하고 말씀 듣고 또 기도하고 또 교제를 나누는 이 예배가 과연 우리의 그 순위 가운데 몇 순위인가요? 그리고 우리는 과연 나는 얼마나 원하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과연 얼마만큼 예배를 원하는가? 우리는 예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배우고 항상 강조하고 있지만 과연 나는 진정으로 예배를 얼마만큼 사모하고 얼마만큼 원하는지. 저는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의 이 바쁜 일상 가운데, 바쁜 일정 가운데 예배가 무엇이고 또 나는 얼마만큼 예배를 원하고 우리가 또 왜 그리고 어떻게 예배들을 함께 보기 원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사마리아 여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에 대해서 다 아실 거예요. 그렇죠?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이방인을 여기고 사마리아 사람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갈 때나 남쪽에서 북쪽으로 올라갈 때 사마리아 지방을 통과해서 지나가면 굉장히 빨리 지나갈 수 있겠지만 유대인들은 그 사마리아 사람 상종하기 원치 않았기 때문에 또 돌아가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 사마리아 지방을 통과하시면서 이 사마리아 여인을 그 우물가에서 만나게 되는데 그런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16절에 이렇게 시작하시죠. 이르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유인즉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남자들이 많았습니다. 남자들이 많았는데 남편은 없었습니다. 17절 18절 말씀 보면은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문제가 무엇일까요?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남자는 있었습니다. 남자를 원했고요. 하지만 그들과 함께하기 원했지만 한 관계, 남편과의 관계에 얽매이기 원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즉 사마리아 여인은 남자, 그러니까 인조, 자기가 즐기는 것이 있었지만 남편, 자신이 해야 하는 헌신된 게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고 싶고 또 원하는 부분만 가지려 하였지만 그 나머지 자기가 해야 되는 부분이 싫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저의 삶의 모습일 수도 있겠지요. 하고 싶은 일이 많지만 해야 하는 일, 우리가 꼭 해야 하는 일 원치 않지요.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은 굉장히 많습니다. 놀고도 싶고 쉬고도 싶고 또 어디 가고 싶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해야 되는 일들, 뭐 집에서 계시는 분들은 청소라든지 아니면 집안일이라든지 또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회사의 업무라든지 아니면 교회 사역이라든지 해야 하는 일을 하고 싶지 않지만 하고 싶은 일이면 하고 싶은 우리의 일상.
과연 그 일상 가운데 우리는 얼마만큼 예배를 사모하는지 함께 보기 원합니다. 4장 21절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알지 못하는 것과 아는 것을 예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는데 그것이 무슨 의미냐면은 자신들이 만들어낸 형상이나 이방신을 예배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 예배, 그러니까 본인들이 하고 싶어하는 일이 예배한다는데 이 말은 사마리아 여인처럼 자신들이 원하는 것에만 집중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이 하나님만의 유일한 존재이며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주, 우리의 구원자, 창조주, 생명의 근원, 그리고 우리의 예배의 대상임을 알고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는 것에 대해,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한 참된 기쁨이 있고 예배의 기쁨을 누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의, 그런 사람들의 예배의 특징입니다. 본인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알고 또 믿는 분을 예배하는 것이 바로 아는 것을 예배한다는 말씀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럼 4장 24절의 말씀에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라고 얘기하는데 4장 24절 말씀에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영이시라는 그 문장의 말씀의 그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영적인 존재로 설명한다는 것은 비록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분은 분명히 존재하시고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함께 하십니까? 여러분 믿으세요? 믿으시죠? 그걸 어떻게 증명하시겠습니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죠, 하나님은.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우리에게 와서 하나님이 지금 너희와 함께 한다는 걸 어떻게 증명하겠냐 라고 물어보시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에게는 limit이 없다, 제한이 없다는 말씀이시죠. 그분은 때와 장소 상관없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때와 장소 상관없이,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가 지금 함께 계시고 우리는 그 영이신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존재들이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죠. 우리를 창조한 하나님의 영적인 존재라면은 그의 창조물인 우리 또한 영적인 존재임을 증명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립니다. 영적인 존재인 우리는 단순히 육적인 예배, 공예배에 참석, 주일 예배 참석하는 그 예배를 드리는 뿐만 아니라 영적인 존재인 하나님께 영적인 예배, 우리의 모든 것을 담아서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우리의 모든 걸 담아서 예배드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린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이 자리에 있어서 예배드린 것이 아니라 때와 장소와 상관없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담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린다, 하나님께 경배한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진리의 예배는요, 이방인들과 같이 모르는 존재, 그러니까 우상숭배 아니면 그들이 원하는 것, 그들이 원하는 형상, 아니면 혹은 거짓 신들에게 예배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고 살아계시고 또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진리의 예배는요, 예배의 대상이 있습니다. 예배의 대상. 우리가 모르고 존재하나 마나 그런 불확실한 존재 대상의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확실히 믿고 또 경험했고 또 경험할 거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영적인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바로 진리의 예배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배는 과연 무엇일까요? 예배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헬라어로 예배는요, 프로스쿠네오라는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프로스쿠네오. 이게 헬라어로 예배란 뜻인데 이 말의 이 단어의 의미는 절하다, 입맞추다, 손에 입맞추다, 그리고 섬기다, 예배하다, 경배하다는 단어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요, 어떤 특별한 대상에게 경애와 애정을 표현하는 의식 또는 가장 높은 존경심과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그 의미는요, 프로스쿠네오의 단어를 인용할 때 우리 하나님께 최고의 또 최선의 가장 높은 표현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하십니까? 단지 내 삶의 일부분, 내 마음의 아주 작은 부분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최선의, 내 최고의, 내 마음을 담아서 예배 드리십니까? 그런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 또 성경에서는 오늘 본 말씀처럼 4장 20 말씀처럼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존재, 안 보이지만 실존하는 분에게 경배하고 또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고 또 우리가 믿는 존재에 향한 예배의 대상의 얘기죠. 우리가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만약 하나님을 모르고 아니면 우리가 만일 주일이나 아니면 수요일, 지금이나 아니면 새벽기도나 아니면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존경의 대상이 아니고 만약에 다른 것이 우리의 존경의 대상이라면은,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라면은 그거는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 내가 가장 사랑하는 존재, 내가 가장 아끼고 또 존경하고 또 두려워하는 존재가 만약 하나님이 아니라면, 만약 우리 자녀든지 아니면 우리 직장 상사 아니면 일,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것들, 내 취미생활 그런 것이라면 우리의 예배 대상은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그런 것들이 되는 우상숭배에 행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는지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현실적인 요소, 예배에 대한 현실적인 요소 5가지가 있습니다. 신학 학자들은요, 현대 예배에서 예배의 가장 중요한 요소 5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것은 찬양, 기도, 말씀, 교제, 전도가 있습니다. 찬양, 기도, 말씀, 교제, 전도. 많이 들어보셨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진다면은 불완전한 예배가 되겠죠. 이렇기 때문에 혼자서 집에 드리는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가 코로나 상황 가운데 공예배 참석하지 못해서 집에서 예배 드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형태의 예배는 바로 공예배죠. 우리가 주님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기도하고 말씀 보고 또 성도 간의 교제 나누고 또 하나님 모르는 자들에게 전도하는 그것이 바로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겠죠. 전도하지 않는 교회는 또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않는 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전하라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이것이 비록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우리 교회에 하신 말씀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하지 않는 교회는 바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않는 교회를 볼 수 있습니다. 주일 예배만 드리고 집에 가는 성도의 삶도 바로 예배의 모습을 볼 수 없겠죠. 가끔씩 그런 분들이 계세요. 미국에 가면요, 가끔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냥 저희가 아주 예쁜 바닷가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도 예배 될 수 있겠죠. 예, 예배 될 수 있습니다. 저는요, 제가 온전히 예배 집중하기 위해서 그냥 집에서 텔레비 앞에서 예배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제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예배입니다. 예, 그것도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 받으신 예배는 찬양, 기도, 말씀도 중요하지만 성도 간의 교제, 삶을 나누고 서로를 중보하고 서로를 위해 중보하고 서로를 세우는 그런 교제도 기뻐 받으시고 그리고 예배를 받으시고요. 또 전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 행위, 그 전도를 하나님께서 예배로 기뻐 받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릴 때, 최선의 예배를 드릴 때는 이 다섯 가지에 한 가지도 빠짐없이 우리가 드려야 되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40절, 사도행전 2장 42절에 40절 여러분 다 아시죠? 초대교회의 모습. 초대교회의 모습. 초대교회의 모습에는요, 이 다섯 가지가 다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고 또 사도들의 말씀에 집중하는 그런 말씀이 있었고 하나님께 날마다 찬양 드렸고요. 성도들 서로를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고 또 떡을 떼는 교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자들에게 그들이 자기의 집에 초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전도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는 이 다섯 가지 요소가 다 있었는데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셔서 믿는 자들을 날마다 날마다 더하셨습니다. 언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때. 나 편하자고, 나 좋다고, 나 좋자고 우리가 편안한 방식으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방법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방법으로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가장 중요하죠. 저같이 생각이 많고 의심하는 사람은 납득이 되지 않으면 잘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기 합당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 합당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뭐라고 말씀하셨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프로스쿠네오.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최고의 경애, 최고의 사랑, 최고의 존경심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기 합당하다는 그 의미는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최고의 표현, 최선의 표현을 받기 합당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9장 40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이 예배드리지 않는다면 살아있는 것들, 다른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경배와 찬양을 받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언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냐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하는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혼란스럽고 시끄럽고 그런 commotion, 이렇게 그런 어지러운 상황을 만들어내는 제자들이 꾸짖으라고 예수님께 말씀하십니다. 언제? 예수님께 입성하실 때 제자들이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 찬양이 있을지어다고 말씀할 때 바리새인들이 그것을 보고 보기 싫으니까 랍비여 저들을 혼내라. 저들이 소동을 일으킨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하신 말씀이 저들이 찬양하지 않는다면은 이 바닥에 있는 돌들이 나를 찬양할 것이다. 왜? 나는 찬양을 받기 합당한 사람이기 때문에. 왜 예수님께서 찬양을 받기 합당한 분이시죠? 바로 우리의 왕이시기 때문이죠. 예루살렘의 입성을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왕의 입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것만으로도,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께서는요, 저희의 예배를 받기 합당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가장 높은 곳에 올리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히시고 하나님 믿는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 앞에 나와 절하고 또 경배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라고 하나님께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우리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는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위해 모든 걸 희생하시고 죽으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 합당한 분이십니다. 또한 예배는 존경의 대상에게 표현할 수 있는 최고의 행위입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기 합당한 오직 한 분, 예수님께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최고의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라고 4장 24절에 얘기하고 있지만 것처럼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때와 장소와 상관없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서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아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내가 이곳에서 저곳으로 가더라도 나는 그거 도착했을 때 제단을 쌓아 하나님께 예배드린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희의 예배는요, 저희가 교회에 올 때만 드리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집에 있을 때도, 우리가 버스 타고 이동할 때도, 우리가 성도 간의 교제가 커피숍에서 성도 간의 교제 나눌 때도 그 자리가 예배 자리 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시간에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집중한다면은 그것은 예배가 되고요, 하나님께 찬양이 되고 프로스쿠네오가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실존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높은 경배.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왜 예배를 드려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 합당한 그분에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인용해 보면요, 영과 진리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경건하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로마서 12장 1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적 예배로 진실된 마음으로 거룩한 산제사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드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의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해서 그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가 없은 분이시고 하나님께서는 죄를 모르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약 말씀 때부터 쭉 봐왔듯이 하나님께서는 절대 거룩한 예배만 받으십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거룩한 예배는 거룩하지 않는 예배는 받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저는 하나님께 거룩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나와 우리 죄를 회개하고 자백하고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며 살아가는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거룩한 자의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진리의 예배, 예배의 대상이 내가 정한 것이 아니라 내가 정한 것이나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알지 못하는 예배는요, 여러분, 알지 못하는 예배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참된 메시아에게 드리는 예배의 기쁨을 알지 못하여 본인들이 정한 예배 대상에 드리는 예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믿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그 참된 기쁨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아는 예배, 그러니까 우리가 22절, 21절 말씀처럼 우리가 죄송합니다. 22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아는 것을 예배하는 말씀처럼 우리가 아는 것, 바로 하나님 메시아께 드리는 예배, 메시아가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드리는 예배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 우리의 기쁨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참된 예배인 것을 알고 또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 참된 기쁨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것이 필요 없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경배할 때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고 그 하나님이 나의 참된 기쁨이 되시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나의 참된 기쁨이 된다는 표현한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에 참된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만 찬양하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 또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된다? 바로 집중해서 드려야 된다. 때로는 우리가 예배가 현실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예배 시간에 너무 바빠서 너무 분주해서 정작 예배에 집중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예배에서 봉사하신 분도 계시고요. 또 예배 시간 전에 나눠야 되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나눠야 되는 말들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그것들 집중할 때 우리가 때로는 진짜 예배를 놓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배는요, 우리가 분주하지 않고 바쁜 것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예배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분주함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우리의 예배 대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예배 대상입니다. 바로 마르다와 마리아의 예에서 우리 볼 수 있는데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 41절 마르다와 마리아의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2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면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마리아는요, 마르다는 분주해서 예수님 대접하기 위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하지만 마리아는 딱 한 가지 선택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이시죠. 마리아 선택한 거는 바로 예수님, 예수님께 집중했습니다. 그 결과 마리아는 예수님과 교제 나눴지만 마르다는 그걸 놓쳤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분주함에 집중한다면요, 우리의 예배의 대상인 정작 예배의 대상인 예수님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예배에 집중하라고, 나에게 집중하라고. 예배의 대상인 나에게 집중하라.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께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소원합니다. 우리의 분주한 마음 내려놓고 우리의 해야 될 일, 하고 싶은 일 다 내려놓고 예배 시간에는 삶 가운데 오직 예수님께만 집중하고 또 예배 준비, 예배 시작 전, 예배 참석 등등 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만 집중하기 소원합니다. 10계명의 10계명 여러분 다 아시죠? 첫 번째, 두 번째 계명이 내 위에 다른 신 섬기지 말라 했고, 두 번째가 우상 숭배하지 말라 그랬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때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해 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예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 집중하고 또 하나님께 영적인 예배 드리고 거룩하고 신령과 진정을 예배 드리길 바랍니다. 소망합니다. 자, 이 시간부터 저희는요, 하나님께 알고 예배하기 소망합니다. 나의 예배 대상이 누구인지 알고 또 나의 자세, 나의 마음가짐이 어떤지 깨닫고 내가 지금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는지, 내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지 확인하면서 점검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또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기 원합니다. 나의 분주함이 아닌, 또 나의 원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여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께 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뻐 받으시는 예배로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배의 참된 기쁨 누리십니까? 만약 지금까지 누리지 못한다면은 지금부터라도 누리시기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가장 기뻐 받으십니다. 우리의 예배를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할 때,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한 산제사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